지금 저 우리 김성주 보도국장께서 핫하게 우리를 또 이렇게 에...
예, 급하게 우리를 또 모았습니다.
저희가 늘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보도국, 교양국, 예능국, 스포츠국으로 나눠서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뭐 이제 집중적으로 한 내용에 대해서 모든 국들이 합심하여 한번 좀 어, 토론해 볼 필요가 있겠다.
어허. 아, 이게 이른바 특별기획이군요.
그렇습니다.
특별기획.
긴급 진단. 굉장히 이제 조심스러운 부분이기 때문에 녹화 날짜로 어제자 기사에 이런 기사가 아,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강인 팔아 칠억 벌었다.
그렇지.
가짜 뉴스로 한몫 잡은 유튜버들.
아, 맞아. 어허.
예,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 유튜브에서 이 주간 칠억 벌어들인 이강인 가짜 뉴스 영상만 삼백육십일 개.
그래, 맞아.
가뜩이나 지금 혼란스러운 우리 저 대한민국 축구 아니겠습니까?
네.
곧 삼월 이십일경에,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십일일에 태국을 한국으로 불러들여가지고 월드컵 이 차 예선 경기를 또 치르게 됩니다.
그렇죠. 일단 뭐 황선홍호가 임시로 배를 띄울 정도로 아주 당급, 저, 저 긴급한 상황인데 이런 가짜 뉴스가 판친다는 거는 우리가 이건 좀 바로 잡아야 된다.
예. 음. 네, 축구 관계자들과 이렇게 교류하는 사이는 아닙니다만 안정환, 김남일, 불세출의 스타들, 우리 국가대표 출신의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는 방송국으로서 좀 더 정확한 뉴스.
예. 예. 음. 음.
가짜 뉴스 말고 진짜 뉴스를 우리가 그렇죠. 전달하겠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이 말에 동감하는 게 김남일 국장 감독이었지만 그 이전에 어마어마하게 국가대표 코치였습니다.
감독이었죠.
뭐
그것도 지금 현재와 비슷한.
그래, 맞네.
어마어마한 건 아니고요.
그 당시에 이제 신태용 감독입니다. 이천십팔 년 어, 러시아 월드컵.
인도네시아 감독님.
예, 지금 인도네시아 감독이시고, 신태용 감독이 이제 뭐 소위 말하는 막내 코치, 선수들과 가교 역할을 해주는 코치거든요. 그 코치로 김남일 선수를 어, 낙점을 합니다.
그렇죠.
예, 이제 김남일 코치가 당시에 쉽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려운 일들, 뭐 또 험한 일들, 또 뭐 이제 귀찮은 일들을 다 이제 어, 시키니까 힘들었어서 여러 가, 여러 번 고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태용 감독이 끌고 갑니다.
음. 그 당시에 분위기는 어땠고 대표팀이란 게 어떤 건가.
지금 이천십칠 년 얘기해.
그 이천십칠 년 코치로 딱 갔을 때 그때 느낌이라든지.
근데 이제 그 신태용 감독님의 그런 장점이 분명히 있어요.
어,
또 이제 이 선수들을 아우르는 그런 네, 장악력이나 또 그리고 이 선수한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저 선수한테는 어떻게 해야 돼.
섬세하더라.
예, 이게 이게 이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꼼꼼해. 맞아요. 어.
그래서 특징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경기 중에도 이제 만약에 뭐라 해야 되는데 이 선수한테 막 뭐라 하잖아요. 그럼 이 선수가 주눅이 들어서 경기를 못 해. 그러면 이 선수한테는 얘기를 잘 안 해요. 근데 다른 선수는 다그치는 되는 선수가 있었어요. 그럼 막 이 선수한테 다그를 쳐요.
아, 선수에 맞게끔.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신태용 감독님이 이제 그때 부임하고 나서 어쨌든 간에 그런 분위기는 되게 좋았어요. 훈련할 때도 그렇고 경기 중에서도 그런 그 분위기를 잘 끌고 가셨어요. 그리고 러시아 가기 전에 이제 그 우리가 한 한 달 정도 이제 모여서 훈련을 하고 이제 들어가요. 이제 들어가는데 훈련을 하는 도중에 어린 친구가 선배한테 대든 거예요. 정확히는 내가 기억은 잘 안 나지만은 그 후배가 선배한테 이제 얘기를 한 게 이것도 못해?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어,
이제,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선배로서는 굉장히 자존심 상하잖아요.
어,
그래서 좀 이렇게 말다툼이 좀 있었어요.
예,
코치들은 사실 그런 거를 껴들어서 뭐 이렇게 예,
해결하면 안 돼요?
어.
감독님이 계시니까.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감독님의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그렇지.
훈련 끝나고 나서 이제 신태용 감독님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다 하시는 거예요, 그냥.
어떤 식으로 정리했어 그때?
그 후배가 한 얘기가 맞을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간에 뭐 선배 있지만은 그래도 선배도 실수도 할 수 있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좀 약간은 좀 이제 선배 쪽에 이제 무게를 좀 주면서 어쨌든 간에 그 선수도 이제 중심적인 역할을, 중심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을 좀 실어준 거죠.
어, 어.
그래서 이거를 조금 심각하게 갈 수도 있었는데 그때 이제 신태용 감독님이 이제 좀 그거를 좀 이렇게 정리를 다 하면
다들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예전에 내가 이제 그 생각했던 대표팀하고 음. 지금의 이제 대표팀의 분위기가 약간 좀 달라, 많이 좀 달라져 있더라고요.
요즘 애들이에요. 일명 요즘 애들을. 네.
어,
그게 좋다 나쁘다 뭐 그거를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이제 내가 대표팀 코치로 들어갔을 때 이제 십칠 년도에는 좀 그런 문화 자체가 좀 많이 없어졌던 것 같아요. 예전에 우리가 갖고 있던 그런 강점들이 사실 그 당시에 들어갔을 때 체계라 그래야 되나 그게?
음. 아, 책에.
네.
어.
그게 약간은 조금 이렇게 허물어져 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제 이런 일들이 왜 생기냐면 우리 이제 국가대표들 이제 음. 지금 해외 진출들을 많이 하게 됐잖아요.
그렇죠.
해외 진출을 많이 할 수 있게 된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중국 항저우 아시안 게임에서도 금메달을 땄잖아요. 음. 아시안 게임 금메달을 따면 병역 혜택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시안 게임을 항저우에서만 금메달을 딴 게 아니고 이천십사, 이천십팔, 이천이십일을 다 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 기간만 따져도 한 십이 년이잖아요.
음,
병역 혜택을 받게 되는 선수들이 많아지면서 해외 진출이 조금 더 자유로워졌고, 해외 진출을 하다 보면은 선수들끼리의 그런 교류라든가 이런 게 이제 많아지지 않고, 또 이제 약간 해외의 분위기가 이제 또 익숙해지는 상황이 되고 하다 보니까 기강들 이런 게 조금 이제 뭐 흔들릴 수밖에 없지 않나.
기강이라기보다는 한국에서 프로를 하고 국대에 뽑힌 선수들이랑 해외에서 해외 문화를 경험한 사람이 이제 국대에 뽑히다 보면 그 클럽 분위기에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이제 그러다 보면 좀 이견이 있을 수는 있겠네요.
음,
그렇죠.
음.
축구 실력 외적으로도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규율이 있을 거잖아요.
감독마다의 그런 철학이 있고 이 규율 나름대로 그게 다 정해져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감독이 다 정해놓고 가는 거예요.
그, 그, 그것도 궁금해요.
아.
만약에 싸웠어요. 그럼 실제로 그 운동장에서 패스를 안 하게 된다던가.
사실 조금 뭐 미묘하게 뭐 안 좋은 감정이 좀 남을 수도 있겠죠.
선수들마다 음. 대회에 임하는 마음가짐이 좀 다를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손흥민이 아시안컵을 대하는 마음과 이강인이 아시안컵을 대하는 마음이 좀 다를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네.
맞아요.
제가 이천십오 년에 호주로 아시안컵을 중계하러 갑니다. 음. 그때 감독이 슈틸리케 감독이에요. 음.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호주가 우승을 하는데 결승에서 우리가 호주랑 붙어요. 동점골을 손흥민이 냅니다, 결승전에서. 음.
근데 이제 손흥민은 그때 당시에 은퇴하는 형들을 위해서 꼭 우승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왜냐면 이천십사 년에 안 좋게 끝났잖아요, 월드컵이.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우승해서 형들 정말 멋지게 은퇴시켜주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죽어라고 뛰어서 동점골을 넣었는데 결국엔 져요.
아. 음, 그래서 울었던 거구나.
많이 울었어요.
맞아. 많이 울었어요.
눈물이 많아.
네.
<laughs> 눈물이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천구백육십 년에 아시안컵 우승하고 지금 육십삼 년 동안 우승을 못했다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건 어. 그쵸.
이천십오 년에 우승 기회를 놓치고 그 다음이 아랍에미리트 이천십구 년에 열렸는데 그땐 팔 강에서 카타르한테 져요. 이번에는 우승권에 왔잖아요. 지금 우승권으로 사 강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게 결승으로 가는 길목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하면 손흥민은 내가 타는 거지.
음.
무너지죠, 진짜. 아.
어.
그래서 어찌 보면 그 이강인 선수가 이제 런던까지 날아가서 얘기를 충분히 하고 사진도 올리고 기사를 쭉 봤는데 그 중에 하나 좀 와닿던 게 내가 흥민이 형의 그러한 간절한 마음을 덜 이해했던 것 같다.
음.
아시안컵에 대한 어, 얼마나
네. 그런 거예요.
어, 그거, 그거 한 구절이 좀 서로가 이제 소통이 되는구나.
중요한지, 어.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그 포인트예요. 이강인 선수가 무슨 뭐 인성이 안 좋거나 뭐 이런 차원보다는 네.
그럼. 우리가 얘기한 게 이거예요. 그래서 칠억 이, 이, 이 양반들은 뭐냐면은 그런 거 조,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찾아내가지고 뭐 이래서 패스 안 했더라.
그렇죠.
뭐가
뭐 계약
그때
어떻다. 뭐,
해지한다, 뭐.
그때 이제 저 어, 가, 가짜 뉴스 영상들 나온 거 보면 내 눈앞에서 이강인 고의 폭행 목격, 이강인 손흥민 손 부러뜨린 영상 유출, 이제 이강인 유니폼 안 팔린다.
어, 가짜 뉴스들. 이거 봐. 이 말도 안 되는 것들. 쓰레기.
축구인으로서 굉장히 저는 안타까워요.
네.
그런 부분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갈 수 있는 일들인데 물질적인 것 때문에 그렇게 막 이렇게 가짜뉴스들이 많이 나와서 이제 이득을 보는 선수, 사람, 사람들도 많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렇죠.
이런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한국 축구가 또 위기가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런 것들을 흔들어 놓으니까 두 사람이 진짜 괜찮았는데도 팬들이 편이 생겨요. 편 가르기에 나오고 둘이 가서 사진 찍고 다 했는데도 그거 갖고도 뭐라 그러고.
그러니까.
사실 저도 선배들하고 싸움을 많이 해요.
음, 음,
연습할 때도 훈련할 때도 그렇지만 경기장 안에 들어가서도 욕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경기장 안에 들어가면 선후배가 이게 없어요.
음, 그렇지.
왜? 우리 팀이 살아야 되고 우리 팀이 이겨야 되고 잘해야 되는데 이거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못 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오히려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어, 음,
하지만은 저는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가갖고 이제 그 형 내가 미안해 진짜 아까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고 내가 너무 흥분해갖고 있으니까 형이 조금 이렇게 너그럽게 좀 이해해주고 용서해줘.
음, 음, 음.
그렇게 이제 해서 거기서 끝내고 그거는.
어.
예.
어, 거기서 터는 그냥 다 터는구나.
예.
늘 그런 일들은 있어 왔었잖아요. 사실 워낙 중요한 대회고 뭐 다툼도 있을 수 있고 이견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이번에는 이 사건들이 이렇게 불거졌으며, 개인적으로는 축협이나 이런 데서 조금 오히려 선수들을 저는 방관했다라고 보는 입장 중에 한 명이거든요. 저희야 뭐 축구인이 아니니까 어, 내부적인 상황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언론들의 그런 내용들만 봤을 때는 선수들은 이런 문제도 있고 저런 문제도 갈등이 있을 수 있다, 그냥 또 경기하면서 풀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문제들이 사실은 외부에서 흘러나온 얘기들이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네가 제대로 짚은 거야.
그거는 감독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사실.
음.
그 사건이 이제 있고 나서 그거를 거기서 끝냈어야 돼요.
음.
뭐 어떻게 이제 선수를 부르고 불러서 다 모아놓고, 야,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었고 우리가 왜 이런 상황이 중요한 상황에서 우리 이런 일이 왜 일어났냐, 서로 얘기를 또, 또 들어보고.
음. 음. 감독 중재하에.
그렇죠. 그거는 이미 거기서 끝났어야 돼요.
음.
그거는 감독의 나는 잘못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리더의 잘못.
오케이.
같이 들으셨습니다만은 박주호 지금 전력강화위원이 카타르에 가서 중계 방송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랑 이제 경기 있을 때는 계속 좀 이제 만나서 교류하고 뭐 이런 얘기들 나눴는데 박주호 위원이 그런 얘기했어요. 저는 제일 인상적이었던 게 감독이 뭔가 이렇게 규율을 정해주는 게 아니고 선수들이 규율을 어떻게 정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더라.
음. 클린스만이 어느 정도의 그 감독이었냐면은 나와가지고 왜 선수들하고 이렇게 나와서 인터뷰를 하잖아요. 자기는 선수가 없더라도 쭉 하고 싶다 이걸.
왜?
계속 자기가 나와서 인터뷰라든지 이런 거를 <laughs> 혼자 언제고 할 그런 의향이 있다.
관종이야, 관종.
클린스만 감독은 나는 매일 불러도 상관없다. 뭐 나는 매일 인터뷰하고 싶다.
나는
뭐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어.
좋게 해석하면 굉장히 언론과 이제 친근한 거고 나쁘게 좀 안 좋게 얘기하면 약간 좀 관종이신 거고.
친하죠? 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선홍 형이 이제 임시 감독을 맡으면서 축구협회 기술위원장님이랑 이제 해서 이제 신중하게 골라서 이제 선홍 형을 선택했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선홍 형이 아니면은 지금의 분위기를 전환하기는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왜 그러냐면 또 선홍 형 같은 경우는 올림픽을 계속 맡아왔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흐름을 다 알아요.
아. 음.
흐름을 알고 또 선수에 대한 정보, 국내 선수, 해외파라든지 그런 정보들을 선홍 형만큼 나는 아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축구 중계를 오래 한 사람 입장에서 지금 김남일 국장의 의견에 공감하는 것 중에 하나는 사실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소방수로 투입된 사람들 있잖아요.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때도 홍명보 감독도 소방수였어요. 신태용 감독도 마찬가지. 슈틸리케 감독을 대신해가지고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을 대신해서 투입된 사람이 신태용. 공통점이 뭐냐면 선수들이랑 가까운 감독이에요, 다. 네.
아.
벤투는 유일하게 사 년 동안 다 했어요.
음.
그 월드컵이 끝나고 임명돼갖고 월드컵 끝날 때까지 한 유일한 감독이 벤투예요.
음.
예.
진짜.
근데 이제 벤투 감독 할 때는 왜 그런 일이 없었냐.
오십 개월이 넘어.
벤투 감독이 왜 이강인 안 쓰냐.
맞아요, 맞았습니다.
이강인 불러다 놓고 그래서 막 관중 선수 이강인 연호하고 막 그런데도 꿈쩍도 안 하고 막 이런 경우는 벤투에 대한 선수들의 신뢰가 대단했어요.
난리 났었지. 맞아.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두터웠죠. 두터웠죠.
예. 선수들이 잘 따를 수 있는 감독을 선임하는 게 맞다. 소방수로 투입된 사람들은 다 국내 감독이었고 그 선수들과 좀 가까운 소통이 잘 되는 감독. 그래서 아까 신태용 감독 얘기도 했지만 신태용 감독이 지금 에스엔에스 뭐 몇백만 팔로워잖아요.
어, 그렇지.
신태용 감독이 에스엔에스 어떻게 시작했냐면 그 같은 선수들 중에 니들 이거 뭐냐?
이게 에스엔에스다.
음.
나도 한번 해볼까? 선수들하고 친해지려고 시작한 게 에스엔에스예요.
아. 근데 뭐 소방수 역할을 해야 되실 분들이 소통이 잘 될 수 있는 분을 선택할 수밖에 없겠네요. 왜냐하면 시간이 또 짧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뭐 홍명보 또 뭐 황선홍, 그래서 안정환 우리 국장 이름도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박항서. 이렇게 지금 막 어수선한 분위기를 딱 그 규합할 수 있는 감독이 누구냐.
그러니까. 음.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이 황선홍인데, 이 황선홍 감독의 선임은 지금 저 신태용 감독이 이천십팔 년에 올림픽 대표팀 코치를, 아, 감독 맡고 있다가 러시아 월드컵 감독 된 거랑 비슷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 황선홍 감독이 투잡이지만 이걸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면 저는 이천이십육 년에 있을 어, 북중미 월드컵까지도 가능하다.
황선홍 감독이 사실은 요번에 이제 요거 하면서 제일 우려하는 부분은 올림픽 이게 사월 달인데 너무 어렵거든요, 지금. 탑시드 못 받으면서 일본이랑 같이 들어가 있고 그렇다 보니까 막 중국도
중국도 있어요.
중국도 있고.
있고 막 어려워.
그리고 아랍에미리트도 있고.
어, 그리고 근데 이거 지금 뽑히면서 그것 때문에 여파가 있을까 봐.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선홍 형도 생각이 있고 다 계획이 있잖아요. 올림픽을 잘 마무리해서 어떻게 보면 다음 월드컵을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될 수도 있는데, 요번에 이제 임시감독을 맡으면서 어쨌든 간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안 될 수도 있는 상황까지 올 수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자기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완전히 이게 판이 완전히 지금 깨진 거니까 선홍 형 자체는 보면은
그래서 이제 축구 팬들이 걱정하는 부분은 그런 거예요. 삼월 이십일일에 태국이랑 홈에서 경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삼월 이십육일에 이제 원정 가서 태국이랑 경기를 두 경기를 해야 되는데, 근데 황선홍 감독이 사월에 올림픽 예선을 해야 되는데 올림픽에 가려면은 아시아에서 삼 점 오 장이에요. 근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이걸 황선홍 감독한테 태국전도 좀 맡아달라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이,
그러니까 문제가 그거지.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일본하고 같이 있는 조에서 우리가 조 일 위를 못한다 그러면 상대 어딘가 일 위 팀이랑 하거든. 여기서 지금 못 가는 거거든.
음.
여기서 질까 봐 이것도 걱정인데 가장 문제는 뭐냐면 황선홍 감독이 지금 태국으로 이 저 월드컵 팀을 가지고 간다. 같은 시기에 최종 담금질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올림픽 팀이거든. 근데 거기를 못 가는 거야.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담금질을 해야 되는데 이걸 못 하고 그냥 여기 갔다가 바로 또 티켓을 따러 가야 되는 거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은 갑옷을 좀 벗고 막 그 불구덩이에 좀 뛰어드는 느낌이 아닌가 지금.
어.
그런 느낌도 좀 없잖아 있겠죠.
예.
삼월에 일단은 태국 경기 두 경기를 해야 되니까 태국이 생각보다는 또 많이 올라와 있는 팀이고, 우리 황선홍 감독 뭐 잘 아는, 예, 이제 후배 입장에서 황선홍 감독에게 바란다.
<laughs> 갑자기?
뭐, 뭐, 예, 조언이라든가 뭐 이렇게
뭘 말해요.
근데 진짜 쉽지 않은
응원의 메시지라든가, 예, 그런 거
네.
여정이네요.
아니, 근데 이제 힘든 시기에 이제 선홍 형이 이제 맡은 거예요.
맡았잖아요.
음. 이제 올림픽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이제 훈련 시간 훈련을 해도 이제 될까 말까인데 지금 이제 대표팀까지 이제 겸해서 이제 하셔야 되니까 머리에 아마 쥐가 나실 거예요. 음. 쥐가 나시지만은 그래도 대표팀에서 어쨌든 간에 강저, 항저 이제 아시안 게임 때 좋은 성적을 내셨고 많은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이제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해야 되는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립이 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형님이 생각하고 생각하고 어떻게 해야 될 것에 대해서는 그냥 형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믿음이 있군요.
예.
음.
저는 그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흔들리지 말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후회 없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곧 우리 축구를 사랑하는 국민들도 똑같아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일단 선임이 됐으면 그냥 믿고 지지하고.
믿어야죠. 예. 그러니까 저는 제일 싫은 게 뭐냐면은 경기하는 도중에 막 뭐라 하고 질타하고 뭐 말이 많잖아요.
해요. 음, 그렇지, 그렇지.
나는 솔직히 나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 게 다 이런, 이런.
끝나고 결과를 봐, 보고 얘기를 해도 난 듣지 않다는 거죠.
그렇지. 이, 이거, 이거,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거예요. 이게, 이게.
마지막으로 하나 궁금한 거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당연히 그럴 일은 없겠지만 태국한테 졌을 경우에 사월 달에 또 올림픽 감독을 해야 되잖아요. 팀한테도 좀 여파가 있지 않을까.
여파가 있냐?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고, 언론도 그렇고 축구를 정말로 한국 축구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힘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천이 년 때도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도 물론 히딩크 감독님 있었고 선수들이 잘하고 협회에도 뭐, 뭐 다 이제 이게 잘 맞아서 이제 우리가 성적을 냈다 생각하지만은 결정적으로 우리가 홈에서 경기를 했고 국민들의 이, 이, 이 한마음 한뜻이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다른 거 다 그냥 접어두고 그런 걸 해달라는 거죠.
지금이 가장 어려운 시기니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 축구야말로 기싸움이거든요.
예. 그럼요.
축구는 진짜 그라운드에서 벌어지는 총성 없는 전쟁이다.
저도 마지막으로 우리 저 김남일 국장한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지난번에 사실 우리 김남일 국장이 문어남일로 <laughs> 왜냐면 저
음흠.
라고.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던 요르단을, 요르단이 만만치 않다.
그렇지. 우리, 우리 여기서 얘기했잖아요.
이 얘기를 우리 여기서 얘기했는데 요르단 준우승했습니다.
요르단에 돈 걸었다는 얘기 있잖아요.
또 또?
예, 토토했다는 얘기 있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어찌됐건 뭐 그때 그 당시 그건 사과드립니다, 저희가.
네. 네.
예.
아니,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황선홍 감독이 항저우 아시안 게임 하면서 파리 생제르맹에 있는 이강인 선수를 급하게 이제 불러서 결국 금메달까지 땁니다. 이강인에 대해서 잘 아는 감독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어수선한 이 분위기 속에서 이강인 황선홍 감독이 부릅니까?
오, 이야.
저는 부를 것 같습니다.
그, 그 이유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른 사람은 모르겠는데 선홍이 형은 강인이를 어떻게 쓸 줄 알아, 아는 감독이에요.
그쵸, 같이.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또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으니까.
없죠. 그리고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어쨌든 간에 강인이를 데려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이제 한국 축구를 짊어지고 가야 될 선수 중에 하나가 저는 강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데려가야 돼요.
아, 문어남일 우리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네.
예.